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너먼트 초반에 있었던 hand history인데요. 유튜브 구독자 폭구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게 장문의 메일로 hand history와 상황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hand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너먼트 레벨 삼에 있었던 hand로 블라인드는 삼, 육이었고요. 히어로는 버튼에서 에이스잭 offsuited을 받았습니다. Middle과 hijack이 limp를 하자 히어로는 열여섯 개로 open raise 합니다. Small과 big은 fold했고요. Middle이 call하자 hijack이 마흔두 개로 limp raise를 합니다. 히어로는 call을 했고요. Middle이 fold하면서 heads-up이 되었는데요. Flop은 이렇게 오픈이 되었습니다. Hijack이 체크하자 히어로는 백구 개 pot에서 오십 개를 베팅했고요. Hijack은 call했습니다. 턴에서는 킹 하트가 나왔고 hijack은 또다시 체크, 히어로는 백 개로 double barrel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hijack에서 check raise로 삼백이십 개에 올인했고요. 히어로는 고민 끝에 나머지 stack 이백 개를 모두 pot에 넣었습니다. Hijack의 hand는 이삼 하트 suited로 flush를 made한 상태였고요. River에서는 킹 클럽이 나오면서 히어로는 suck out을 당했는데요. 이 hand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flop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 hand 리뷰를 하기 이전에 이 hand history를 본 제 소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hand history에 나오는 hijack은 fish이거나 레크레이션 플레이어라고 느껴집니다. 이 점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면 규모가 작은 토너먼트라고밖에 볼 수 없죠. 폭구님이 참가한 이 토너는 freeze-out 토너라고 했는데, 그런 토너에서 더군다나 hijack과 같은 late position에서 limp를 한다는 것은 이 플레이어가 패떠먹기 게임을 하는 성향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자신이 이기고자 하는 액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운이나 흐름에 승부를 맡기는 타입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최악의 플레이인 limp raise는 multiway가 형성되자 되도 않는 힘으로 push해서 상대를 fold시키려는 말도 안 되는 플레이입니다. 이런 액션은 에이스 킹과 같은 강한 hand를 가졌거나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아주 약한 hand일 경우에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그러나 cash game도 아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블라인드가 올라가는 토너먼트에서는 칩 한 개 한 개가 cash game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를 가집니다. 그런 게임에서 이런 액션을 하는 것은 득보다는 실이 훨씬 많죠. 이런 액션이 있는 테이블은 토너먼트든 cash game이든 flop을 보겠다는 의지가 강한 사람이 많아서 별로 좋지 않은 hand들로도 call을 많이 하여 multiway가 형성되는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preflop에 좀 더 강한 액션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처럼 여섯 개 limp, limp 한 상태에서 히어로가 열여섯 개로 이렇게 오픈을 하면 그 전에 limp를 한 middle과 히어로는 fold할 이유가 전혀 없으며 오히려 배당이 형성되었다고 좋다며 call을 할 것입니다. 토너먼트 후반이나 final 정도 갔을 때에는 블라인드에 이 비비에서 이 점 오 비비 정도만 쳐도 플레이할 만한 hand가 아니면 미련 없이 fold를 합니다. 그런데 초반에는요, 레크리에이션 플레이어들도 많고 calling station들도 많고 굉장히 다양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베팅 사이즈가 약하면 어, 들어간 게 있어서 못 죽어, 이 정도 사이즈는 뭐 충분히 call할 수 있어, 이런 생각으로 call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preflop에 좋은 hand를 들었다면 좀 더 강한 베팅을 해야 되고요. 상대를 fold 시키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좀 더 강한 베팅을 해야 됩니다. 지금처럼 열여섯 개 베팅을 하면 뭐 airline이라던가 pocket king이라던가 혹은 에이스 king이라던가 뭐 이런 굉장히 좋은 일 등급 hand들을 들었을 때는 이런 액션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처럼 에이스잭 offsuited 같은 hand는 그렇게 약한 bet을 해서 상대를 달고 갈 정도로 그렇게 강한 hand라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강한 액션을 통해 heads-up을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한 바퀴 돌고 나서 이제 hijack에서 마흔두 개로 limp raise를 했어요. 사실 이런 경우가 되면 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할 겁니다. 보통은 이렇게 late position에서 limp raise를 하는 경우는 토너먼트에서는 상당히 드물게 나타나는 현상인데, 어, 이게 이제 다른 게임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런 변칙적인 플레이를 하는 사람들이 좀 생기긴 했죠. 어쨌든 이런 액션을 한다는 거는 hijack도 리스크를 수반하고 간다는 걸 의미해요. 근데 히어로가 만약에 여기서 열여섯 개 액션이 아니고 한 스물여섯 개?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강한 액션을 했다면 small이 이제 fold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hijack도 call로 끊거나 fold하거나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죠. 어쨌든 hijack은 raise를 했고요. 히어로가 hijack의 이상한 액션에 call을 하고 heads-up이 되었습니다. Flop이 이렇게 나왔어요. 사실 요 hijack의 hand를 이제 블라인드 처리하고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히어로는 hijack의 hand가 late position에서 limp raise를 했기 때문에 에이스 킹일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을 일단 했었다고 합니다. Flop이 이렇게 나오면서 top two pair를 맞췄죠. 여기서 hijack은 또다시 fish와 같은 액션을 합니다. 바로 체크를 했다는 점이에요. 이런 hand 가지고, 이렇게 약한 hand 가지고 limp raise를 했는데 flop에 이렇게 flush draw가 나온 것은 hijack에게 정말 기적같이 좋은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거기다 에이스까지 나왔기 때문에 combat을 하는 것이 좋은데 hijack은 체크를 선택했어요. 자, 보세요. 버튼에 있는 히어로의 hand를 블라인드 처리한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이런 상황이 되면 에이스도 나왔겠다, preflop에 쓰리벳까지 했겠다. 그런데 실제로 들고 있는 hand는 flush draw다. 어느 것 하나 베팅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상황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지금 베팅을 해서 상대를 fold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체크를 함으로써 약한 모습을 보였죠. 자, 다시 이제 블라인드 처리를 하고요. 히어로의 hand가 top two pair를 맞췄기 때문에 limp raise를 한 hijack의 이상한 액션에도 불구하고 히어로는 top two pair를 맞췄기 때문에 hijack의 체크에 당연히 베팅을 합니다. 오십 개로 이렇게 베팅을 하니까 hijack이 이제 call을 했죠. 지금은 hijack이 flush draw를 가졌기 때문에 히어로의 베팅에 call을 했지만 만약 이거였다고 가정을 한다면 아무것도 없는 보드고요. 똑같이 체크하고 히어로의 베팅에 fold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보드가 이런 hand한테 좋게 깔릴 가능성이 낮잖아요. 그런데 이런 hand로 limp raise를 했다는 거는 스스로 이제 시한폭탄 안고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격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좋은 flop이 깔릴 가능성이 굉장히 낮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깔렸어도 hijack이 승리하려면 여기서 베팅을 해야 돼요. 안 그래, 그래서 얘를 fold 시켜야 pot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높아집니다. 그런데 안 맞았다고 해가지고 체크하면 그냥 preflop에 limp raise 한 거 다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하고 이제 fold를 하겠죠. Preflop에 limp raise로 이상한 쓰리벳을 한 상황에서 이런 hand 가지고서 또 체크를 하는데 요런 hand는 가능성이 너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체크할 겁니다. 더 안 좋은 hand로 베팅을 할 리가 없죠. 당연히 check fold 할 겁니다. 이렇게 안 좋은 hand로 preflop에 액션을 했다면 flop의 combat을 통해 상대를 fold 시키려는 시도를 하지 않으면 pot을 취하기 어렵습니다. 어쨌든 히어로의 베팅에 상대는 call을 했고요. 턴에서 킹하트가 나오면서 상대는 flush가 완성됐어요. 포꾸님은 턴에서의 킹하트가 불편한 카드였지만 상대가 체크했기 때문에 백 개로 베팅을 했다고 했는데요. 베팅을 한 이유로는 상대의 hand range에 에이스 킹이 있을 수 있어서 베팅을 통해 확실히 물어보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죠. 상대의 hand range에 에이스 킹이 있다고 생각을 했으면 굳이 여기서 베팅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상대의 hand가 만약 이런 에이스 킹이었다고 한다면 턴에 역전이 되었지만 히어로는 flush draw를 가지게 되었기 때문에 check back을 통해서 river 카드를 보고 액션을 해도 되는 유리한 포지션에 위치해 있습니다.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상대의 hand range를 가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여기서 베팅을 해서 이 사람이 raise를 하거나 call을 한다면 에이스 킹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플레이를 해야 되고요. 베팅을 해서 fold 한다면 뭐 pot만 취하는 거게 되겠죠. 그런데 이런 과정을 겪으나 올인이 나오거나 fold하거나 하는 그런 상황에서 에이스 킹일지도 모르는 그런 사-, 애매모호한 상황이라면 포지션이 유리하니까 river 카드를 보고 결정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굳이 턴에서 베팅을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이제 value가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river에서 이렇게 하트가 한 장 더 나온다면 좋은 상황을 맞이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상대가 체크했을 때 check back showdown value가 있기 때문에 턴에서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대가 river에서 이제 이런 카드가 나오고 먼저 베팅을 한다면 그 사이즈에 따라서 call을 하고 showdown을 할 수도 있을 것이죠. 왜냐하면 턴에서 백 개를 히어로가 먼저 베팅을 했기 때문에 체크하고 river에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상대가 이백 개 정도 되는 pot에서 백 개 정도 베팅을 하면 그 사이즈 정도는 충분히 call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히어로의 백 개 베팅에 상대는 턴에서 삼백이십 개 올인을 했어요. 자, 여러분이 토너를 하시면서 운영에 도움이 될 만한 팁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Freeze out 토너 극초반에 위험한 보드에서 올인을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뻥카는 없어요. 사실 상대가 에이스킹이나 퀸텐 그리고 하트 두 장을 가진 것이 아니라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value를 뽑겠다는 관점에서는 히어로의 액션이 괜찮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만일 올인을 한다면 히어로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나머지 stack 모두를 밀어넣으며 승부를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만약 턴카드가 이게 아니고요, 이런 게 나왔다고 하면 상대 hand보다 많이 앞서 있는 상황이라서 베팅을 통해 value를 뽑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공교롭게도 이런 카드를 들고 있다면 자기가 생각지도 못한 카드에 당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이런 카드가 아니라 또 요렇게 나왔더라면 히어로는 check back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상대 hand range에 에이스 킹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그런데 왜 그럼 이거에서는 베팅을 안 하고 체크하고 이거를 들었을 때에는 베팅을 하느냐? 상대가 에이스 킹이라고 할지라도 나에게는 에이스 잭 two pair와 하트 한 장을 가지고 있는 river에서의 좋은 hand로 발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선 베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꼭 베팅을 하는 것만이 주도권을 가지고 상대를 압박하는 것은 아니에요. 상대가 flush이거나 에이스 킹이라고 가정할 때에는 두 가지 모두 열한 장의 outs가 있으며 equity는 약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약 오백 개를 취하기 위해 이백 개를 call해야 하므로 pot odds는 약 이 점 오 대 일이고요. equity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즉 히어로가 승부를 봐야 하는 상황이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이죠. 자기가 지고 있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히어로가 가진 hand 또한 강력하기에 승부를 피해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역전에 실패하면 탈락입니다. 이것이 freeze-out 토너먼트의 무서움이라고 할 수 있죠. 떨어지면 기회가 없거든요. Rebuy나 add-on의 옵션이 있는 토너와 다릅니다. 턴에서 이렇게 불편한 카드가 나와서 어, 내가 좀 상황이 안 좋아졌구나 라는 걸 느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팅을 한다면 상대가 올인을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염두에 두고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히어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stack상 올인이 충분히 가능해요. 물론 히어로도 여기서 call을 했고 river에 칠 클럽이 나오면서 탈락을 하고 말았는데요. 히어로는 상대의 이런 hand를 보고 기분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런 hand를 가지고 limp를 한 것도 모자라서 raise로 상대를 fold 시키려고 했다는 것 자체에 너무 화가 났다고 하는데요. 이 상황을 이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 얘기에 폭구님을 비롯한 여러분들께 아주 심플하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설치도록 냅두세요. 그런 사람들은 폭구님이나 여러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누군가에 의해 정리될 겁니다. 게임을 운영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토너먼트는 탈락이라는 것 때문에 실수나 bad beat 한 번으로 치명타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너에도 레크리에이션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토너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접근하는 사람들에게는 눈엣가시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들과 싸우게 되면 기회를 잘 잡아서 한 방에 올인을 시키거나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하도록 하세요. 그럴 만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계속 인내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이것이 토너먼트 극초반의 fish들이나 calling station들을 상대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토너 초반에는 극타이트한 모드로 진행하다가 토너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하나 둘 떨어져 나가게 되면 그때부터 본인의 실력을 발휘하면 됩니다. 그때 되면 stack이 너무 없다고요? 맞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저런 사람들의 불장난에 말려들지 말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토너먼트는 variance가 cash game보다 훨씬 큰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너먼트 또한 볼륨을 늘려서 variance를 줄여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탈락이라는 옵션 때문에 final table에 가지 못하고 매번 고배를 마시는 플레이어들도 있죠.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토너먼트 또한 실력이 있는 자가 승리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럴수록 더 열공하며 실력을 키워야 할 것입니다. 만약 제가 플레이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턴에서 베팅을 하지 않았더라도 리버에서 상대의 베팅에 콜을 줌으로써 추가적인 손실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느 누구도 추가적인 손실이 발생을 할 거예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턴에서 이렇게 떠서 상대가 체크, 저도 체크, 리버에 이렇게 뜨고 상대가 백 개 베팅, 내가 fold 할 거였다면 이 사람들은 정말 정말 nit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서 게임을 할 수는 있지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는 어렵습니다. 어쨌든 이번 사연은 강한 hand를 잡았지만 턴에서 안타깝게 역전을 당한 히어로의 hand history였는데요. 이런 상황은 어찌 보면 쿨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홀덤은 한 hand에 의한 결과보다는 전체적인 운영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hand에 너무 많은 stack을 집어넣는 플레이는 가급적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hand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